자, 정신없이 가는데 마지막 게임인데, 자, 여기도 다섯 명이 필요해요. 아까 청소년 게임 했던 줄줄이 말해요인데 자리에 앉으실 때 한 줄로 이렇게 다섯 명이 앉으셔서 제가 주는 제시어를 보고 알겠다 하면 바로 손을 들고 그 해당의 주, 제시어에 대한 답을 한 명씩 바로바로 말씀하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팀 안에서도 상의 절대 안 되는 거. 그리고 팀마다 한 문제당 기회는 딱 두 번씩만. 알겠죠? 그러니까 잘 생각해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제는, 전체 주제는 저희 교회에 대한 거고요. 자, 하실 분들 다섯 명 맨 앞자리 이렇게 앉아주세요.
저희는 내 자리인데 어떡해요? 그냥 알아서.
자, 왼쪽부터 제, 제 기준으로 오른, 아, 여기 오른쪽부터 이렇게 한 명씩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팀마다 기회는 딱 두 번씩. 다 됐나요? 자, 최중환 팀 이렇게 다섯 분 맞으신가요? 이렇게? 최길승 권사님까지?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연습 삼아 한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넘겨주세요. 청년팀 멤버 말하기. 이렇게. 그러면 자, 조원도 팀 이렇게 해주시면 김예빈. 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방금 정미쌤처럼 늦게 말한다. 바로 땡 칠 거예요. 알겠죠? 네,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자, 문제 주세요. 자, 문서희 팀. 실버실. 자, 실버실 없죠? 여성 실버, 남성 실버 있죠? 자, 전찬선 팀.
유아실.
유아실. 자, 문선미 팀. 땡! 기회는 두 번씩. 자, 이수견 팀. 자, 실버실 없어요. 여성 실버, 남성 실버 구별되어 있어요. 자, 자, 아난 팀. 아직 한 번도 안 했다. 자, 최중환 팀. 최중환 팀. 땡! 자, 문선희 팀. 식당. 오케이. 이렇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그 다음 문제 주세요. 교회에 있는 악기 말하기. 삼십. 자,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자, 뒤에부터 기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차선 팀부터 시작. 땡!
자, 최중환 팀. 하나, 둘, 셋. 땡! 자, 문선희 팀. 오케이, 정답 인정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주세요. 자, 문선미 팀.
이유라.
땡! 자, 이숙현 팀. 이숙현 팀. 시작! 네, 정답입니다. <laughs> 하셨는데 손 들면 어떡해. 자, 이숙현 팀 정답을 인정할게요. 그 다음 문제. 자, 전찬선 팀.
마이크.
어, 아까 김희선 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말, 어! 정답 주모, 주모, 주모. 네. 자, 문선희 팀. 드럼. 아? 아, 스피커라 했어요? 오케이, 정답 인정하도록 할게요. 자, 자, 그 다음 문제 주세요. 자, 조원도 팀. 땡! 자, 최중환 팀. 땡! 빨리빨리. 자, 문선미 팀.
최정환 집사님.
땡! 자, 이숙현 팀. 땡! 자, 문선희 팀. 땡! 자, 전찬선 팀.
황호야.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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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문선희 팀. 땡! 자, 이숙현 팀. 할 거예요? 시작! 이숙현 사님이 안 했어요. 땡! 자, 조원호 팀. 땡! 자, 전찬선 팀.
예수께로 가세요.
자, 문선미 팀. 쉿! 문선미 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은혜. 말 안 했지, 박채희. 땡! 자, 문선희 팀. 오케이, 정답. 자, 그 다음 문제 주세요.
자, 이거는 가장 특별한 영광이기 때문에 가위바위보를 이긴 자에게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주먹만, 주먹만. 가위바위보! 가, 자, 둘이 가, 두 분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가위. 자, 김줄, 너 앉아. 김하인 하도록 해. 김하인. 김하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수경 팀에게 영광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부터 갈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네, 시작! 땡! 머뭇거리면 안 돼! 자, 문설팀! 너무 추상적인데? 이들 진짜 누나 예쁘다 생각해? 오케이. 자, 정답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한 게임은 여기까지고요. 하, 쉽지 않네요. 사람 수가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안 보여, 안 보여. 자, 점수 집계 다 됐나요?